안녕하세요. 저희 거의 육 개월 만에 인사드리는데 저희는 이번에도 여행 한번 왔습니다. 여기는 동남아고요. 코타키나발루입니다. 지금 이제 입국 수속 끝냈고 그러고 지금 그랩 찾아서 왔거든요. 그래도 동남아 온 것 같다. 이거 딱 보니까, 이렇게 보니까 어 날씨가 생각보다 너무 괜찮네요.
날씨 좋다. 생각보다 그리고 안 더움.
음, 아주 좋아.
많이 안 더움.
공항이 생각보다 되게 쾌적해요. 저희 이제 공항에서 그랩 타고 숙소로 이동 중입니다. 숙소로 빨리 가서 짐 놓고 그러고 나와가지고 좀 놀아볼게요.
공항에서 나와가지고 오 번 기둥에서 앞으로 쭉 오다 보면 그랩 존이 있거든요. 거기서 타시는 걸 추천드릴게요.
그랩을 부르면은 딴 곳에서 따로 탈 수 있는 게 아니더라고요. 그랩존으로 오셔야 돼요. 출국 심사 나오시면은 왼쪽에 보시면 그 빨간색으로 준토라고 뭐 돼 있는 데가 있어요. 빨간색 가게. 거기서 했고요. 오 번 그 기둥 쪽으로 나오기 전에 에이티엠기가 하나 있습니다. 그 얼라이언스 뱅크? 거기 에이티엠기를 쓰더라고요. 근데 현지인들은 다른 데를 쓰기도 하는데 이게 그 아, 저희 앞전 분들도 좀 되게 어려워하셨어요. 근데 저희는 그 블로그에 나온 방법대로 딱딱딱딱 눌러서 했거든요. 그걸 찍을 걸 그랬네.
이렇게 화면에 띄워줄게.
음, 아 그래. 여기입니다.
도착했습니다.
<laughs>
엄청 빨리 와서 한 십오 분? 십 분?
두 번에 걸쳐서 이제 호텔 또 나눠서 가기로 했거든요. 여기는 그 중에 저가형 호텔로 이제 가심비가 좋은 수트라베이, 더시가르 수트라베이입니다. 진짜 이쁘다. 음, 향 좋다.
아, 레몬그라스 냄새 나.
어, 향 좋다. 지금 짐 맡기고 선크림만 바르고 그러고 가겠습니다. 진짜 가격 대비 너무 좋은데?
방에 들어가 봐야 알겠긴
날씨 너무 좋다. 저희는 첫 음식으로 이펑락사 왔어요. 이게 그렇게 유명하대요. 한국인들이 다 찾는 것 같아요. 그 많이 먹는 거.
에이 원이랑 어, 에이 원, 투.
그치? I want.
원, 원.
지금 요렇게 시켰는데 이게 이십칠 링깃이에요. 하면은 팔천 원? 팔천 원 좀 넘네.
음, 맛있다.
뭐예요?
밀크티.
밀크티.
Sorry, sorry.
큐. 어때? 맛있어? 울렁뼈 같은 거네. 맛있어?
음, 맛있어.
음. 거의 근데 문화가 맥주나 이런 걸 먹으면서 먹는 문화가 아닌가 봐. 동남아는 거의 그러잖아.
맥주 말고 이런 거 티.
그러니까.
티나 아니면 커피랑 먹는 그거더라고.
이거 신기해. 원래 맥주 먹어, 맥주가 많이 맥힐 만한 그런 날씨잖아.
음.
뭔가 이상하다. 난 동남아에서 이런 거 먹으면 맥주랑 먹어야 된다는 느낌인데 이런 단 음료랑 먹으니까 되게 이상하네.
음.
그러니까 괜찮아?
음. 내 스타일이야.
난 그게 내 스타일이야.
아, 둘 다 맛있는데?
음.
이거 먹어, 이거.
저희는 첫 끼로 이펑락사를 먹었는데, 아, 이펑락사 저는 일 번은 진짜 마음에 들었고요. 이 번은 그 한방갈비탕 같은 느낌은 막 그렇게 특별하진 않았어요. 근데 듀리 씨는 굉장히 맛있었다고 합니다.
아, 난 둘 다 맛있었다.
<laughs> 근데 올만하네.
<laughs>
근데 가성비가 정말 좋네요.
아, 날씨 너무 좋다, 오빠.
오.
아, 너무 좋아.
이게 태국이랑 베트남이랑 다른 또 무드가 살짝 있네요. 아, 좋아. 날씨가 생각보다 너무 좋다.
너무 좋아.
음, 기분 좋은데?
많이 덥지도 않고.
어, 그래도 이 비행기가 새벽 네 시에 수속하고, 그리고 이제 타서 여섯 시에 타서 여기에서 이제 열 시, 열한 시 한 다섯 시간 타거든요.
응. 응.
그러다 보니까 시간이 좀 맞아가지고 좀 잠을 잘 잔 편인 것 같아요.
어.
음, 그냥 새벽에 자는 거랑 똑같이 자는 거여서 잠은 잘 자고 온 것 같아요.
근데 일정을 꽉 채워서 쓸 수 있으니까 좋다.
음, 사박 오일 이 지금 시간대로 오는 일정이 괜찮은 것 같아요. 이게 짧은 투어로, 아, 짧은 그 여행 기간으로 오기에 괜찮은 것 같아요. 어, 도시가 엄청 크지가 않아서, 음, 저희는 사박 오일 코스로 왔는데 투어 하나 끼고 그러다 보니까 뭐 호캉스하고 이렇게 생각하면은 딱 좋은 것 같아요.
어, 어. 맞아, 맞아.
요 정도 오는 도시가. 근데 이게 되게 가깝다. 이 수리아 저기도 되게 가깝네, 쇼핑몰이. 이거 어떻게 건-, 그냥 건너는 거야?
여기 있네. 여기 있잖아.
아, 이, 이, 이게 그거네. 횡단보도네? 어, 진짜 뭔가 분위기가 되게 미국스럽다.
그치?
응.
미국 나는 안 가봤지만 오빠는 가봤잖아.
오빠가 가본 미국은 뉴욕이어서 이런 느낌은 아니긴 해. <laughs>
<laughs> 그러니까 뭔가 약간 하와이, 미니 하와이.
어, 우리가 생각하는 그런 느낌?
어, 어.
괌, 하와이 막. 근데 횡단보도 이렇게 돼 있는 거 사, 살면서 처음 보네.
언제 건널 수 있는 거야? 어, 됐다.
모르겠어. 어.
<laughs>
<laughs> 어?
갇혔다.
우리 어떡함?
갇혔다. 이것을 그 괴짜가족 도로에서 살아남기.
<laughs> 그래서 이제 똥 싸야지. 어떻게 가야 되냐? 여기로 가, 가. 좀 가.
건넌다고?
어. 그래, 여름나라도 크리스마스 준비하는구나.
신기하다.
오, 시원해.
너무 시원해.
오, 이 여기에요. 뉴 더블유케이 다이닝. 찾기 꽤 빡세네.
그러게, 어, 사람 많다.
어, 좋아, 좋아, 좋아.
맛집 같아. 야. 나 조금 먹어볼래.
자, 좀 먹어볼래?
어, 야, 맛배기만.
근데 이게 뭐 말레이시아 맥주가 아니어서.
짠. 약간 깔끔하다.
아으, 시원해.
어, 맞네. 이게 창컷.
오, 이걸 올려서 먹는 거야?
중국어 이렇게 찍어서 먹는 거 같은데. 나도 몰라, 처음 먹어봐.
음, 맛있다. 음,
음, 약간 면 같네.
그러게.
맛있다.
되게 가볍게 먹을 수 있는 음식이다.
오,
음, 이 육즙 자체도 약간 달큰하다 살짝.
맛있다.
음, 되게 생겼네. 이 빨간 건 뭘까? 연어알 같은 건가? 조금 더 한번.
음, 안에가 엄청 까사서.
완자가 되게 밀가루 같은 거 이런 거 안 들어가고 많이 가득 찬 느낌이네, 재료가. 이야, 방이 진짜 좋네. 좋아요, 가봅시다. 아, 비십일 이쪽이네요. 음.
어.
이요. 오, 오, 방 너무 좋다.
너무 시원해. 너무 시원해.
방 너무 좋은데? 이게 이, 이게 육만 원짜리라고?
와, 너무 좋은데?
방이 굉장히 좋은데요?
좋은디요?
어따, 좋다요.
잘 잡았군.
음, 아주 좋았어요.
여기가 작년에 지었다고 했거든.
어,
오, river view.
오케이, 똥물.
어, 똥물이지만 river view.
오케이, 좋다. 아니, 방이 너무 넓고 좋은데? 엄청 쾌적하다.
음.
자, 욕실은 욕실 깔끔하네.
역시 뭐, 뭐 볼 거 없습니다. 아주 깨끗하고 좋네요. 근데 온수기가 따로 달려있네? 혹시 여기에는 뭐가 있을까요? 서비스 음료 같은 게? 없어요. 아무것도 없습니다. 야, 냄비랑 다 있어, 자기야. 라면 끓여 먹어도 되겠다, 야.
오.
뭐야? 에? 이게 뭐 어떻게 쓰는 거예요? 아, 이거 어, 글로 나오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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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깜짝아. 어, 그러네.
정, 아, 이게 정수인가 보다.
아, 아, 이게 그 요리하는 거니까 물을.
아, 이게 물이 안 좋, 여기가 동남아는 물이 안 좋잖아.
아, 넓게 완전 각자 잘 수 있어, 이렇게.
지금 수영장 가고 있습니다. 시가로 호텔 수영장에서 호핑투어 할 때 듀리 씨가 한 번도 그런 잠수 같은 걸 안 해봐가지고. 아, terima kasih. Terima kasih.
쬐깐하게 돼 있다, 내가.
오, 여기 카페도 있네.
아, 우와.
오, 오, 괜찮은데요?
오, 좋은데요? 오, 우와. 사람 없어.
오, 그러게? 전세냈다.
좋다.
너무 좋았어.
아무도 없어.
아, 일 점 일오 미터.
아무도 없어.
좋다. 오케이, 한번 들어가 볼게요. 물 온도는? 어우, 적당해. 아, 시원하다. 이렇게 쓱 들어가. 그렇게만 들어가. 어, 얼굴만 담가. 숨 쉬어. 음, 수경을 담가서 봐야지, 밑으로. 그렇지. 수영하고 좀 에너지 좀 채우고 다시 나왔습니다. 지금은 쌍천 시푸드 가고 있고요. 와버렸습니다.
조금 이른 시간에 와서 사람이 그렇게 많지 않다.
어, 좋다. 쌍천 시푸드 레스토랑.
오키 오키.
쌍천. 일단 여기서 먹어야 된다고 했던 것들을 다 먹겠습니다.
이거 맛있다고 했고 드라이 버터 이거랑 생새우회도 있었어요.
어. 아, 새우회 뭐 이런 것도 먹던데? 어. 맞아요.
새우회. 이거다.
어, 이거, 이거, 이거. 오케이, 오케이.
소주 먹을까요?
소주가 있어?
소주 있어요. 참이슬 이십육.
어, 아유, 졸라 비싸네. 소주가 진짜 이십육?
근데 이게 소주랑 이런 맥주랑 별로 차이가 없어가지고 어, 그렇더라고.
어. 응. 아, 그래서 소주 먹는댔지? 그럼 소주 먹어야겠다. 그래. 다 같이 나왔을 때 먹고 싶은데. 일단 게살볶음밥 나왔고.
귀여워. 생새우.
음.
오징어 튀김.
<laughs> 음. 음, 맛있네.
음. 아, 좋다. 음. 음. 음.
이게 진짜 진짜 맛있어요.
음. 음, 너무 맛있다. 사람들이 먹으라는 이유가 있네.
음. 겉면 튀김이 바삭하고 안에는 촉촉해요.
먹어봐봐.
버터 맛이
음.
확 나.
음. 아. 쌍천 맛있게 잘 먹었고, 원래 이백 루피가 아니라 뭐지? 링깃. 아, 이백 링깃이 나왔는데, 음.
수산 시푸드 십 퍼센트 할인 쿠폰.
그러니까 검색하니까 그게 나온 거야?
어.
어, 그렇게 해서 백팔십육 링깃에 먹었습니다. 구경을 하면서 필리피노 마켓이랑 좀 구시장 마켓 쪽을 한번 가보려고 해요.
아, 저건 거 같아.
저희가 필리피노 마켓이야?
어, 어, 어.
오케이. 야, 여기가 필리피노 마켓이야?
어.
어, 오, 두리안.
어, 안녕하세요. 친구 망고 먹어봐요.
오,
망고 존나 맛있다. 존맛 팅구리.
<laughs>
시식 먹어봐요, 누나. 드셔보세요. 껍질 먹지 마요.
냄새 좋다.
할래 말래 살래 말래. 애매하긴 해. 우리 망고스틴 망고 두리안 있어.
<laughs>
어떻게 좋아해?
맛있다.
맛있네.
응.
어, 오리지널 망고.
이게 아마 좀 보여볼게요. 음, 진짜로, 진짜로.
약속 믿어요. 오, 잘생겼어.
어, 되게, 되게 신기하다.
활발합니다. 어, 뭔가 진짜 활달하다. 이 정도까지 막 활기찬 시장은 안 와본 것 같아.
젠숭, 다금바리, 엄마리.
일로 먹을래요?
아, 먹고 왔어요.
이거 요리
요리해줘요.
먹고 왔어요.
먹었어요?
야, 진짜 큰데?
아, 뭐야?
야, 우리 내일 여기서 먹을까? 와, 장난 아니다.
이거 어,
우와, 와, 맛있겠다.
딱이다. 먹을래?
맛있겠다.
맛있겠다.
이거 one stick, one stick twenty-eight ringgit, twenty-eight.
와, 이렇게까지 현지 식당은 좀, 와!
와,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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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불난 거 아니에요?
<laughs> 야, 뭐야, 여러 시장, 동남아 시장 다녀봤지만 이게 다르네.
어, 이렇게 막, 현지인들 많이 있고, 이런 데는 처음이다.
어. 이야, 생선구이 봐. 그린망고 같이 생겼는데 킹망고가 다른 거구나. 오, Terima kasih.
음.
이거 킹망고.
음, 맛있네?
아니, 이게 더 맛있지 않아?
음. 아, 지금 다 보고.
진짜 진짜.
다 보고. 오긴 올게, 올게, 오긴 올게.
비싸다.
<laughs> 어, no, no.
잠깐만요. 여기 망고스틴 진짜 달아요. 저기 앞에 이십오, 삼십, 여기 이십 링깃. 거짓말 안 돼.
이십?
저기도 이십. 망고보이 찾으러 가는데 망고보이 유명하네요. 음, 이분 지금 얼굴을 보고 찾으려고 합니다. 현상수배 마냥. 물어봐야 되나 상인들한테? Where is 망고보이? 일단은 망고보이는 못 찾았고, 아, 물어볼까? 지금 사는 김에?
물어봐. 어.
아, Sir, where is 망고보이? 없어요? 망고보이 없어졌대. Close? 아, 없어졌나봐.
오, 약속 지켰어.
음.
어떻게 줘?
<laughs>
그 오리지널 망고. 바꿔줘? 이십삼. 없어요.
없어요. 나도 없어요.
이십, 팔백 그램.
<laughs>
나 망고 내거 아니야.
아, 그러네. 여기네.
아, Filipino market이라고 우리가 맨날 찾던 데가 여기였네.
근데 껍질 먹지 마요. 어, 안녕하세요. 어서 오세요.
응?
맛있어?
이거 이름이 킹망고요. 그리고 이거 코타키나발루 망고.
음, 아, 맛있네.
코타키나발루.
응.
네.
어떻게?
이것만
이것만? 여기 일 킬로그램, 이 킬로그램?
에이큐.
일 킬로그램.
일 킬로그램.
물어 물어서 지금 동네 마트 한번 왔어요. 동네 마트라고 해야 되나? 여기 쇼핑몰 마트?
현지인 마트, 현지인 마트.
현지인 마트.
어, 저거 있다, 마일로.
어우, 크다 여기.
저거 맛있대.
되게 크네.
이걸로 해야겠다. 초록이.
그래? 귀여워. 오늘 호핑투어 이튿날이어서 호핑투어 가는 날인데 두리씨가 오늘 감기가 아직 호전이 안 돼가지고 두리씨는 그냥 섬에만 놀러 갈 수도 있어요.
일단 가보고.
네. 로비로 여섯 시 오십 분까지 데리러 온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지금 로비로 나오고 있습니다. 그러게. 지금 저희 둘이 그 픽업 해가지고 같이 가고 있습니다.
This one I only for white pickup, okay? You go back to hotel, no, okay?
아.
오케이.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어, 내려왔고요. 저희는 제셀톤 아니고 여기 디비케이케이 제티라고 새로운 선착장인가봐요. 이쪽에 있다고 해서 여기서 내렸습니다.
너무 친절하시네.
그러게. 오면서 여러 설명을 들었는데 멍알룸은 팔십 퍼센트는 중국인 그리고 이십 퍼센트는 한국인이래요.
와우.
한국인한테는 많이 안 알려졌다고 합니다. 햇빛도 많이 쬐네.
야.
If you ready, you can go already. Alright?
토할 것 같으면 말하래.
어, 눈부시지?
어.
괜히 여기 앉았다.
이야. 엄청 엄청 흔들리네. <laughs> 네.
어, 진짜 뜨거워. 햇빛, 햇빛 엄청.
소름 끼친다. 소름 끼쳐. 냥. 이거 이뻐. 아이고 예뻐라. 좋다. 그네 탈래?
응.
겁에 질려 있어. 겁에 질려 있어.
Kene! Andi ka. Wait, wait.
응. 왜?
그래서 포토하니까.
와, 예쁘다. 잡아줄게. 그렇지. 좀 더. 뭐, 뭐 그래도 있을 건 다 있어. <laughs> 아, 밥 먹고 지금 썬베드 누워있는데, 아, 일단 밥은 진짜 맛없었어요. 왔어요. 밥은 맛없었지만 수박은 맛있을지.
음.
막 맛있진 않고 저기 맛있다.
음.
저거 봐, 비구름이야. 우리 기가 막히게 딱 타고 나가겠는데?
아, 진짜?
음.
오.
음. 아, 이 팁을 말하자면은 점심이 좀 맛이 없어요. 그래서 컵라면을 챙겨오시는 걸 추천드려요.
맞아.
컵라면 챙겨오면 물은 부어준대요. 뜨거운 물을. 그리고 컵라면 꼭 있어야 될 것 같고, 이게 맛이 뭐 문화권 이런 거랑 떠나서 그냥 맛없게 만든 거야. 쌀도 제대로 안 됐고. 요.
잘 드신다.
<laughs> 흥이 많네.
어.
어?
음.
엥? 야, 근데 완전 날씨 갑자기 흐려졌어.
내가 좋다.
드디어 무사킹, 무사킹 맛있는 거라며.
Ah, this one Musang King. Musang King, the taste sweet and little bitter.
어, 이게 더 맛있는 거 같은데? 블랙스톤?
Little bit.
Ah, little bit. Ah, little bitter.
Little.
Three. Ah, this one ah, ah, this one
아, 아, 무게가 줄었나 봐.
아.
ninety-five no good.
아,
아, 오케이,
This one
아.
오케이.
good, eighty-three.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Ah.
오케이.
Thank you.
어우, 양심적이다.
어, 그러게.
<laughs> 뭔가 뜨뜻미지근하네?
Mana punya toh? Ya.
이게 훨씬 맛있긴 하다.
Nanti petang ada lagi banyak lagi.
음. 신기하다.
음.
이런 맛이구나, 두리안이.
Oke.
날씨 진짜 좋다. 하... 두리안 먹었고 두리안 아이스크림까지 한번 도전하고 갔다가 어, 저희는 좀 컨디션 좀 올리고 그러고 나오려고 해요. 예. 아까 아침부터 듀리씨 컨디션도 별로 안 좋고 저도 그 가가지고 물 좀 먹었더니 좀 피곤하더라고요. 그래서 좀 쉬다가 저녁 먹으러 나오겠습니다. 음, 그렇게. 어, 저녁에 저희는 안 나가고 그랩으로 한번 음식 시켜봤습니다. 이거 신키바쿠텐데 어, 가서 먹는 것보단 좀 비싸긴 해요. 근데 오늘은 좀 컨디션 유지를 위해서 시켜 먹어보기로 했습니다. 잘 돼 있다.
우와.
우와, 이거구나.
우와, 냄새 좋아. 음.
이거 맛있게 먹고 내일은 아프지 맙시다. 우리 미들땅 드셔보시지요.
잘 먹겠습니다.
음, 어? 국물 맛있는데? 원래 이 국물에다가 그 국물 바쿠 태어나?
음,
음, 음, 맛있다.
맛있네. 아, 좋네.
음,
너무 조금 시켰나 싶었는데 이 정도면 되겠다.
음.
말레이시아 오시는 분들은 술 좋아하시는 분들이면은 사오는 게 맞습니다.
사오거나 아니면은 그냥 다른 다른 선택지를 선택하거나.
음. 음. 어.
술이 비싸니까.
술이 너무 비싸요.
음,
한국만, 한국 막 음식점에서 먹는 거는 한국 성수에서 먹는 거랑 비슷해요.
음,
막 소주가 팔천 원, 맥주도 팔천 원 막 이래요.
음,
그래서 왜 저도 지금 좀 먹다가 음식점에서 먹은 거 아닌 것 같아가지고 그냥 마트에 사왔어요. 근데 마트에 사온 것도 그렇게까지 싸진 않아요. 여섯 개 들이에서 만 원. 그러니까 뭐 한국 물가죠?
음.
동남아에서 뭐 술 먹는다는 느낌은 아니어서 술 좋아하시는 분들은 이 나라를 선택하는데 약간 어려움이 있지 않을까. 저는 지금 모르고 선택했지만. 오,
음.
Yes.
예.
드셔보세요.
음, 음.
맛있어? <laughs>
숟가락으로 파먹어요.